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사랑했나봐 기본 연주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그, 이거는 그냥 코드대로 둥둥둥둥 둥둥둥 치면 돼요. 자, 한마디일 경우에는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C, 뭐 E 마이너가 많이 나오니까 E 마이너 칠, E 마이너 나인이 많이 나오죠. 이렇게 코드를, 코드 폼은 사 번, 원래 오 번 줄 이 플랫 포함되는데 안 치니까 빼버리고 사 번 줄 사 플랫, 이 번 줄 삼 플랫, 한 번이다. 일, 일, 삼 번 줄 개방현이죠. 그러면 육, 사, 삼, 이, 그 다음 한 박자, 그러니까 요게 육, 사, 삼, 이하고 다음 마디가 이음줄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삼, 육, 사, 삼, 이, 삼, 사, 삼, 육, 사, 삼, 이, 삼, 사, 삼 여기 들어가죠. 그러면 근데 한 마디의 코드가 두 개일 경우엔 뭐 오, 사, 삼, 이, 오, 사, 삼, 이, 육, 사, 삼 이렇게 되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C는 오, 사, 삼, 이, D는 옆으로 두 개, 두 개 옮기시고 오, 사, 삼, 이. 자, 이 상태에서 E 마이너는 E 마이너, 원래는 E 마이너라기보다는 E 마이너 나인이죠. 이렇게 띄고 육, 사, 삼, 이, 삼, 사, 삼. 자, 이별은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 차갑기만 한 사. 여기서 이제 끝날 때 두 마디 한, 한 구절 끝날 때마다 이렇게 나오죠. 아까 그대로 육, 사, 삼 한 다음에 전주부분처럼 이 삼 번 줄 사 플랫까지 슬라이딩, 이 번 줄과 동시에, 그 다음에 이 플랫 개방현, 사 번 줄 사 플랫. 차갑기만 한 사랑 내 몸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 보고 싶은 그 사람 하면서 십육 마디에, 자, G도 마찬가지예요. G major, 어, 어, major seven, 예, major seven이겠죠. <coughs> 예. 여기서는 아까 E 마이너 잡은, 그러니까 육 번 줄 삼 플랫, 사 번 줄 사 플랫, 이 번 줄 삼 플랫, 오 번 줄 안 치고 일 번 줄 안 칩니다. 여기서는 그럼 육, 사, 삼, 이 하고 어떻게 되냐면 육 번 줄 칠 플랫까지 슬라이딩, 그 다음에 사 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이 번 줄 오 플랫 슬라이딩 이렇게 되겠죠. 사랑했나 하면서 그냥 C 마이너 기본적인 slow 고고 주법이 돼요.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일, 이 번 동시에 일, 이, 삼, 사, D on C, 일, 이, 삼, 사, B 마이너 칠 똑같아요. E 마이너, A 마이너 칠, B 마이너 칠.
널 기다 하고 비 세븐 on D sharp 사 번 줄을 루트로 치다가 여기서 이십에서 이제 E 마이너인데 여기서는 E 마이너를 루트를 사 번 줄로 해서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을 치고 on D sharp 사 번 줄 일 플랫 누르고 일, 이, 삼 번 개방현, D 사 번 줄 개방현, 사 번, 오 번 줄 사 플랫으로 바꾸고 오 번 사 플랫 일, 이, 삼 번 하고 다시 A 마이너 세븐 가슴 설레 D 마이너 세븐이 나오죠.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똑같죠? 랑을 그 다음에 나오게 되겠죠. 자, 요거는 간주에서 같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는 다 끝나게 되고 뒤에도 역시 못 견딘 뭐 못되게 둥글린 나에게도 똑같아요. 어, 뭐, 어, 다 비슷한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일 이렇게 치시면은 무난하게 뭐, 뭐, 못되게 눈 돌리며 외면한 네 모습 모른 척할래. 한 번쯤은 나 똑같죠. 뒤돌아보면 아파했다 믿을래. 사랑인가 이렇게 되겠죠. 간단하죠. 여기서 빠빠 바보인가 한번 치고 뮤트 빠빠 바보인가 이렇게 요거만 주의하시면 아주 쉽게 쉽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사랑했나봐 기본 연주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